오른쪽 그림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네 개를 붙여 큰 정사각형을 만든 것이다. 정사각형 오피큐알의 한 변의 길이는 정사각형 오피큐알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놔두게 되면 x제곱이 정사각형 오피큐알의 넓이가 됩니다. 따라서 이 x를 구하기 위해서는 정사각형 오피큐알의 넓이를 먼저 구해야 하는데, 이 정사각형 오피큐알의 넓이는 일 곱하기 일 정사각형 하나의 넓이의 절반에 해당하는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넓이의 네 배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일 곱하기 일 정사각형 넓이의 절반이므로 이분의 일이 됩니다. 따라서 정사각형 오피큐알은 이 이분의 일, 넓이 이분의 일짜리 정, 직각삼각형이 네 개 있는 것이므로 이가 되어서 x제곱은 이입니다. 여기서 x는 정사각형 오피큐알의 한 변의 길이이므로 양수가 되어서 x는 플러스 루트 이가 됩니다. 따라서 답은 삼 번입니다.